가자! 오늘 이겨보자! 저는 일단 온건파 티붕입니다. 한 경기에 1위 1비 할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초반에 분위기가 너무 많이 그냥 이렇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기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엘더가 6승이더만요. 엘더 왜 이렇게 잘해? 그 소문으로는 다들 잘한다고 얘기하긴 했는데, 아, 그리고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몰랐어요. 붙었을 때 경기 결과가 일방적으로 나올 줄 몰랐어. 지난번에 이제 DK한테 질 때 바이 풀어주고 지긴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자야가 있으니까 그때보다는 원딜이 좀 할만하지 않을까? 구마유시가 좀 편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페이커의 갈리오, 케리아의 라칸도 진짜 국밥 카드라서 스펀지가 들어오면은 덮어가지고 카운터 치는 거? 오늘은 느낌이 좋아요. 진짜 오늘은 팝콘각 제도 될 것 같아. 아, 진짜 오늘까지 지금 진짜 줄초상 난단 말이에요. 진짜로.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좋다! 시작이 좋다! 그거야. 좋다. 근데 아직은 축포 터트리면 안 돼요. 우리 지난번에 인베에서 이렇게 먹고 시작해서 졌기 때문에 일단은 톤 다운. 예. 근데 그래도 시작이 좋다. 아니 이즈한테 솔킬 주고 시작했잖아. 근데 일단 이즈 잡고 시작했으니까 오늘은 시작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뭔가 표정부터 남달라요. 눈썹들이 다들 10시, 2시야. 오늘은 무조건 이긴다야, 진짜. 아, 오늘 팝콘 사오기 잘했는데? 아니, 야, 팝콘 사오기 잘했다, 진짜. 시작이 좋은데.
뒤쪽
오! 좋다, 좋다! 현준아, 좋다! 야, 아, 바이랑 심리전이 너무 좋았다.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을 거거든요, 도란도. 도란이 제일 부담이 많을 거예요. 그 녀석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감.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얼마나 해주고 싶겠어. 보여주고 싶겠어. 야, 근데 좋았다. 여기서도 닦고. 이게 킹각선 안 터진 거잖아요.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빠지면 돼요.
어? 도란 좋아요, 오늘. 근데 사실 지난번에도 도란이 좋은 장면들은 있었잖아요. 그 상태로 막 bottom이 좋네. bottom이 터가 좋구나. 좀 위험한데? 좀 위험한데? 좀 위험한데? 육칼 발사. 많이 위험한데? 구마야, 네가 해야 된다. 구마야! 구마가 해야 돼, 구마가! 아, 근데 이게 자야가 아직 딜이 조금 모자라가지고.
10개까지 가나요? 좀 더 욕심이 나나요?
더합니다. 리치도 옵니다. 리치도 옵니다.
와, 이걸 끝까지.
옆구리 달려 들어와서
그러니까 뭐 월식 리스가
오, 캐리어! 오, 이게 자야라칼이지! 아, 근데 진짜 대형 사고 날 뻔했다. 아! 어? 그냥 줘야. 형들 이거 해? 어? 이거 해? 이거 가? 이거 맞아? 어?
빨렸고요, 위쪽.
그냥 위쪽 전투, 위쪽 전투.
왜 비벼지냐? 근데 왜 비벼져?
그래도 위쪽은 정리를 했어요.
자, 아래쪽 일단은
자야 온다! 오? 와, 너무 잘 싸웠다. 아까 레드에서 박았던 거 회복했다. <laughs> 아, 이제 좀 맘 편히, 예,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아, 진짜 아까 레드에서 좀 식겁했거든요. 그거 만약에 bottom 쪽까지 다 가서 에이스까지 나왔으면은 진짜 상상하기도 싫다.
근데 문제가 바이궁이 빠진 상황이라
미드 라인 박아놨고.
됐어요.
오, 캐리야! 거야 도란! 야!
드리블 됐나요?
10초 남았다, 10초 남았다, 페이커 10초 남았다!
한번
6초, 6초! 됐다, 됐다, 됐다. 야, 형님 오신다, 이제. 도란도 이제 텔 도니까 리콜, 텔로 오면 되고.
갈리오가 나왔어요. 갈리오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어디론가 테러를 찾아야 돼요. 어?
아래쪽 다 뚫었고
근데 잡힌 건 변수인데?
리치 뚫었는데, 자, 부마시도 정확히 비상으로 뒤쪽 탈출.
이게 어떻게 돌파가 갑자기 되는 모습입니다, DRX.
리치를 상대하는 페이커.
오! 아! 아니, 여러 가지로 오늘 서커스가 많이 나오는데? 아, 여기 드리블 진짜 좋았잖아요, 여기. Airborne 띄우고 뒤로 빠지고 도란 살리고 그 다음에 페이커 부활 10초. 여기서 오너가 딱 그 타임에 맞춰서 질러주고. 아, 너무 좋았는데 여기서. 아깝다. 아, 근데 옛날에 KT6 할 때도 탈리아는 진짜 잘했어.
근데도 싸움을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좋아, 좋아, 좋아. 암베사 궁 피했고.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뽀삐 궁밖에 없다, 뽀삐 궁밖에.
모습이었는데
바로 칩니다. 칩니다.
poking하면서. 야, 자야 8초다, 자야 8초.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오는데
어그로 핑퐁 좋은데?
뒤로 이동, 뒤로 이동.
갈리오궁을 끊고. 캐리어 좋다! 캐리어 좋다! 야!
이번에 스포츠 잡혔고
이겼다. 일단 이 한타는 이겼다!
아, 근데 진짜 이게 라칸이, 야, 민성아, 라칸은 진짜 국밥이다, 국밥! 아, 근데 하지만 매 순간이 서커스예요 지금. 아, 이게 케리아가 저피로.
라칸을 믿고 들어가는 건데 T1이 가지고 있는 갈리오가 앞라인을
와, 근데 진짜 어그로 핑퐁 너무 좋았다. 아하, 나 아까부터 계속 탈리아가. 아, 근데 먹었고 됐다 됐다 됐다. 아, 근데 조합이 너무 좋아요. 조합을 너무 잘 뽑았다. 전 경기의 피드백이 확실하게 됐어요. 이게 물어도 바이가 진짜 궁을 꼽고 막 이렇게 어퍼컷 팍 올리고 막 이래도 이게 안 돼, 안 돼. 막 케리아가 라칸으로 막 그 띄우고 도발 걸고 짜오가 밀어내고 갈리오로 도발 걸고 궁으로 끊고 자야도 궁 있고, 이게 지난번이랑 달라요. 3세트의 그 교훈을 얻었네. DK전의 교훈을 얻었어. 그리고 이게 피어리스니까 어쨌든 바이 지워진 거잖아요. 2, 3세트 때 우리는 바이 신경 안 써도 된단 말이야. 밴에서 바이 안 해도 된다고. 좋다 좋다. 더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형들 바론 가자. 바론! 바론 바론 바론! 우리 시야 다 먹었고 정글 피 깎았으니까 바론 가자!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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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자, 먹지는 말고 때리는 척 하다가 한타 하면 돼. 구도가 좋아. 나오는 길에다가 페이커 궁 꼽고 하면 돼. 도라나 그거 맞아?
걸렸어요. 그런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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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근데 이런 바로 먹어. 바론! 바로 먹고 됐어! 빨렸다 빨렸다. 그대로 미드고 미드고. 자, 미드 가서 타워 밀면 끝난다. 이게 바다라 피 계속 차거든요. 이번 턴에 끝나겠는데?
그리고 여전히 더 이 한번 움직임 말이
도발! 와! 아, 오늘도 경배합니다. 예, 오늘도 끝났다, 끝났다. 아, 한 경기 만에 180도 달라졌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로. 가장 좋았던 거, 갈리오에다가, 뭐, 라칸에다가 자야, 신짜오, 바이 아이템을 해봐라. 완벽하게 틀어막았기 때문에 2다음부터 우리는 피어리스니까 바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게 너무 좋아요. 오늘은 다르다. 오늘 바론 그룹의 T1은 다르다. 또 구마유시 하면 케이틀린 아니야. 여전히 쇼츠에 떠다니는 클립 중에 가장 많은 게 구마 또 캐틀 아닙니까? 캐리하는 거 보여줬으면 좋겠다. 바이 없는 것만으로도 편해요.
그런 부분들.
오! 아, 좋다! 근데 고치가 옛날에도 거슬렸는데 이제는 길어졌으니.
더 두 개 다 깔렸어요. 이러면 좀 맞죠?
그러다가 한번 건드려줍니다. 빠져나가기 어려운데.
갔다! 좋다! 캐틀을 풀어!
아, 연계가 돼버렸네요.
근데 엘리스 진짜 세다.
그래도 DRX
아니 오늘 보뚜 미쳤는데요? 지금 이 경기는 보뚜가 게임을 찍고 있어요. 14분 이전에 포탑골드 10개 뜯게 생겼어. 심지어 캐틀이 그 중에 상당수를 뜯었어요. 지금 bottom 다 뜯었고 top도 다 뜯었고. 야, 이거 감당 안 된다 이거는. 아니 이제 bottom이 <laughs> 돈을 너무 많이 들고 있어요.
캐리어 만난다고 좋아할 수가 없는데.
와, 페이커보다 케리아가 셀 것 같은데요, 딜이?
그리고 한 방에
1500을 뜯었어요, 1500을! 아, 이게 캐틀 진짜 2코어 뜨는 순간 재앙일 것 같은데. 운영을 너무 잘한다 오늘. 바론 오고 용 오고 아타칸 오는데 여기서 대형 사고만 안 나면. 아, 자리로 돌아온다. 아이고 구마유시. 아, 캐틀! 어? 싸해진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스펀지가 뚫어요.
오.
오히려 뒤쪽으로 럼블 쪽.
럼블 쪽을 치고 있는데
럼블 예상했습니다.
아, 근데 DRX도 저력 있네요 진짜. 아, 근데 진짜 한 번 미끄러지면 잘 싸놨다고 다 날아갈 수도 있어. 자, 오른 없다. 용 먹고 시작하자.
여전히 불리해서 계산서가 좀
됐다. 아타칸에 바론 먹으면 끝나요.
가장 안 좋은 타임 DRX.
자, 우리 친다. 안 오면 먹고 끝난다. 아타칸의 바론이다. 근데 올 수가 없어요. 오면은 지기 때문에. 하지만 가야 돼요. 안 가도 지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빡세죠. 이거는 너무 힘들어요. 이게 심리적으로.
줄차기로 일단 뒤
와!
하면 그만입니까?
야, 민서가!
누웠습니다.
결국 빼꼼 내밀어봤는데요.
야!
그걸 케리아가 응징했고.
와, 아타칸을 믿고 그냥, 응? 나 부활해. 와, 야! 좋다! 근데 지난주도 운영은 진짜 잘했거든요. 위기의 순간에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모먼트도 있었고. 그래서 사실 아쉽게 졌던 그 밴 픽, 바이에 대한 카운터 방법, 이런 것들이 중요했는데 1세트에서 그게 해결되니까 흔들림이 없다. 너무 좋았어요 진짜. 흡족합니다. 아니 앞에서 저희 DK가 또 연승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민이 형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아 진짜 저희도 갑니다. 예? 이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다음에 이제 그 토너먼트 가가지고 만나면 뭐 다시 복수하면 되는 거니까. 예. 어차피 그 그룹 스테이지인데 사소해 사소해. 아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진짜 다 잘했어. 아 오늘 잘했다 현준아.